푸체 푸체.
아, 좋다.
근데 여러분 저희 준비한 유닛 무대 재밌게 보셨나요? 진짜 더워. <laughs> 진짜 와 근데 여러분 저희 진짜 이번에 이거 이렇게 꽁꽁 숨기느라 진짜 고생 많이 했는데 알고 계셨던 삐삐도 혹시 계시나요? 다 전혀 몰랐죠?
몰랐을 것 같은데.
몰랐어요? 이제 좀 스포가 이해가 되셨나요?
오케이. 저도 허니로그에서 사실 좀 했었거든요.
다행이다. 맞아, 맞아. 제목을 그렇게 썼더라고.
네.
저 네 개 캔디 한 이유가 <laughs> 그것 때문은 아니고.
자, 저희가 Like a Star에 이어서 야심차게 준비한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유닛 무대 어땠어요?
제가 또 화끈한 무대가 또 있다고 화끈한 콘서트가 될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말 그대로 방금 너무 화끈한 무대를 보여준 우리 곤이랑 성국이 네 어떠셨어요?
삐삐가 예. 형도 한 화끈했어요.
저는 어,
저요?
예.
개인적으로 저는 태환 형이 그 I 다시 한번 반했습니다.
아,
안에서 옷 갈아입는데 이걸 꽂고 옷 갈아입었는데 오,
음.
뺐어요 저는.
네? 빼, 빼고 싶을 정도로 성량이 너무 크게 커가지고 야, 이 형 대단하네.
아유,
정말 최고의 보컬이지 않나.
네, 그렇게 옷 갈아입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영광이랑 저의 무대는 어땠나요, 태환이 형?
에이. 음. 아니 진짜 저는 제가 리허설을 한 두 번 봤거든요.
네.
아니 근데 준비를 너무 탄탄하게 열심히 했더라고요. 아니 혜성이랑 그 영준이랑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 있잖아요.
진짜
아 그거 보고 <laughs> 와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지? 약간 네 그런 생각도 하고
너에게 아 그거 조금 제가 늦게 도착했어요. 아 이게 옷이 조금 늦게 도착했는데 이게 또 저희가 환상의 콤비답게 정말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더라고요.
아 늦게 도착했어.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음.
이게 또 저랑 영광이랑 사실 같이 하게 된 이유도 연습 과정 에피소드가 있는데 사실 저희 둘이 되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멤버들 중에서 아이돌 같잖아요.
음. 어?
어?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어 아닌가? 형 생각이 어때요?
어 아이돌이지.
근데 제일 아이돌이지만 제일 그나마 뭔가 영하지 않나.
아이돌이지. 영하지 않나 느낌이.
아 귀엽지.
그래서 뭔가 영한 느낌을 내는 곡을 하고 싶어서 이제 저희가 캔디라는 곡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근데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
아
아 저희도 아이돌이거든요.
아니 약간 좀 오디션 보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무슨 팀 대 팀으로.
여기, 여기 레베카 아니었어요?
네. 그러면은 형은 왜 I라는 곡을 선택하게 됐는지.
어 진짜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어, 이제 제가 버블로도 많이 여쭤봤었는데 진짜 수많은 곡들을 요청하셨었어요. 네, 듣고 싶은 곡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또 I도 있었고 여러 곡 있었지만 I를 제가 가사를 보니까 그동안의 뭔가 그런 일대기라고 할까요?
네.
네, 약간 그런 게 많이 떠오르면서 약간 그 상황들에 빗대 보면서 이 노래 부르면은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들어가지고
그니까요.
자, 그래서 성국이 등장하면
아.
그러니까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지금 저희를 빼놓고 삐삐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건가요?
아!
네? 그런 건가요 지금?
여러분들 재미, 재밌으셨어요?
와 아니 의상도 장난 아니네.
열심히 준비했는데
네.
음. 제가 고른 브랜드입니다.
이야.
아, 그,
오.
그 로켓이랑 이거를 안무를 제가 다 짠 거예요, 여러분. 맞아요. 네. 그 로켓 안무도 짜고, 네, 그래서 조금 어, 많이 준비를 했어요.
음.
회사에서 사실 선택을 하라고 해서 너가 짤래? 아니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당연히 제가 짜야죠. 이거 BBS한테 주는 선물인데. 그쵸?
근데 왜 그러면은 이 곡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뭔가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연습 과정이나?
로켓. 왜 했냐면 일단은 저희랑 저랑 곤 형이랑 하는 이유는 아까 혜성 씨는 약간 혜성 씨랑 영광 씨가 가장 여기서 아이돌 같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건 인정을 못하지만 저랑 곤 형이랑 무대가 조금 네, 힙하지 않나 해서 일단 저희 둘이 일단 무대를 꾸며봤고요. 그리고 로켓이랑 네, 블루 체크라는 곡에다가 저희 가사를 한번 써봤어요. 그래서 해봤는데 네.
블루 체크.
로켓은 사실 이제 로켓 타고 진짜 올라가자라는 생각으로 사실 고르게
그쵸.
아, Skyscraper인데
고르긴 했고요.
2층 2층까지.
다음으로.
그 저 어제 버블에다가 로켓 이모티콘도 보냈는데 그게 사실 스포였거든요.
아
네.
이제 슬슬 풀려가는 그 스포의 단서에 네.
이제 풀려가죠 이제 이제 김피탕이 이제 김치찌개가 돼가는 그런 거죠.
입이 다 벌어지셨어.
네.
제가 그리고 또 초콜릿과 캔디 같은 달달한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아.
캔디. 네. 대놓고 말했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그 버블에 사진 찍어서 성국이랑 인생 네컷 같은 거 그거 포토 그 저희 이거 로켓 포즈였고요.
그죠? 거기다가 포즈 중에 저희가 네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 그때 성국이랑 저랑 둘 다 파란 색깔을 썼었어요.
네.
네, 파란색 머리띠를 쓰고 아 쉽지 않죠.
아니, 다 알려줬네. 피디님 우리 웃읍시다.
다 알려줬어요. 근데 심지어 우리 팬사인 할 때 영광이가 영광이 입으로 로켓 아유 이랬어요.
표정이 다들 너무 그게 그거였다니.
럭, 뭐 그 럭키 드라우 그걸 얘기했는데 제가 모르고 로켓 아이고.
어 럭키 드라우 이러다가
네, 팬사에서 정말 그렇게 또
얘기했어요 그날. 그래서
이제 조금 어떻게 수계기가 풀려 나가셨나요?
이제 김치찌개가 되었습니다.
이제 좀 이제 시원하시나요, 여러분들?
맞아요.
가려웠던 곳이 좀 긁어지는 느낌인가요?
근데 저희가 사실은 블루 체크 랩라즈 연습할 때 옆에서 살짝 좀 봤는데 태환이 형도 블루 체크를
네.
네?
정말 그러니까요.
아
탐내더라고요.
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아, 역시 되게 되게 잘하는데 혹시 오늘 여기서 한번 간단하게 또 보여줄 수 있으시나요?
아, 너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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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겠습니다.
어, 어!
아, 오.
그러면은 제 그러면은 한번 곤이 형이 거기 훅
네, 네 노래 불러주셨나요?
알려줘요 한번.
파트 불러주면은
네, 불러주세요.
아.
성국이랑 같이 둘이 보여주는 걸로.
아, 그 스텝 가운데서 합시다.
아, 가운데서.
그냥 5, 6, 7, 8 하고 해드릴게요.
가운데서? 오케이.
네.
네.
자, 가능해요? 괜찮아요?
네, 해볼게요.
자, 자.
오케이.
얼핏 기억나요. 네.
네, 5, 6, 7, 8
오.
네.
하고 블루 체크 이렇게 할까요?
네.
5, 6, 7, 8, 어, 블루 check!
1,
오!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Blue check! 오케이, 오케이.
뭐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좀, 좀 하네요?
그렇지.
어. 잘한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지.
자, 각자 무대와 어울리는 파트너를 잘 만난 것 같아요.
다음에
이쯤에서 한번 여쭤볼게요. 혜성 영광 조합이 좋았다. 소리 질러!
뭐야? 썩는 거야?
아이, 그런 거, 그런 거 나누지 마세요. 왜 자꾸 그런 거를. 본인이 영성구가 멋있었다! 보셨죠? 태환이 형, 좋았다. 와!
오, 저도 저도 사랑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12번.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에 대한 어떤 사랑을 테스트해보기 위함이었다.
오.
모든 무대가 다 너무 좋았다
네.
맞아요.
생각합니다. 아까 태환이 형 고음만데 진짜 로켓 쏘는 줄 알았어요.
오. 아 진짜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그런 무대였고
왜
아유, 서바이벌이 아닙니다.
서바이벌 하는 줄 알았어요 지금.
벗어나야 돼요.
자 저희가 또 두 번째 VCR에서 추가 단서를 찾기 위해서 흩어졌잖아요.
맞아요.
네. 눈치 빠른 삐삐 여러분들은 벌써 알아챘죠?
아니요, 다 못 맞추신 것 같은데?
다들 눈치가 없으시군요.
저희가 흩어진 그 팀대로 무대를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모르셨군요.
이런
이런.
아 우리 우리한테 너무 집중한 나머지 VCR이 눈에 별로 들어오지 않았던 거야.
그럴 수 있죠. 네. 저는 도서실로 갔고 또 곤 씨랑 성국 씨는 어디로 갔죠?
네.
교무실?
네, 교무실로 갔죠, 둘은.
네, 교무실로 갔고 혜성 씨랑 영광 씨는 미술실.
네. 미술실로 갔습니다.
네. 다들 좀 어떻게 성과가 있었나요?
아니 뭐 생각보다 근데 뭐 쉽진 않았지만 또 영광이가 그림 잘 그리잖아요.
네. 음.
아 좀 칩니다.
그래서 저는 별 성과가 없었지만 영광이는 좀 성과가 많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어떻게 좀 성과 있었어요?
음.
교무실 같은 경우는?
저희는 교무실에 좀 자주 갔었기 때문에
맞아요. 네? 잠깐만요. 전혀 그런 거 없고요.
모범 모범적으로 약간 이렇게 어, 상 받으러 약간
아 상 받으러?
어, 지금 제가 들려온 소식에 의하면 몇 명은 좀 잘못된 단서를 찾았다고 하는데,
좋습니다.
어? 난 아닌 것 같은데 저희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형이네.
네.
아니야.
형이네.
아무리 봐도 형이야.
나는 확신해.
확신해요?
어.
형이네.
나야?
나는 확실해.
진짜?
나 확실해.
아 나도 진짜야. 난 확실해.
음. 너는 하시네요.
모두 모두가 본인은 아는 거 하는데 누가 잘못된 단서를 찾아왔는지 게임으로 알아낼
일단 웃기고 보는 거죠.
이벤트 타임입니다.
예정입니다.
이벤트 타임, 이벤트 타임.
바로 명탐정 배너 시간인데요.
여러분.